유아세례를 받아야 천국 가나요? 답은 no입니다. 천주교와 많은 기성교회에서 유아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대부분 유아세례를 받으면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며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유아세례를 받아야 천국 간다고 기록된 말씀은 없습니다. 그럼 유아들이 죽게 되면 어디로 갈까요? 성경은 태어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 죽은 갓난아기나 율법이 뭔지 죄가 뭔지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이나 지적장애인이 죽게 되면 이들은 모두 천국에 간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형으로 신명기 1장 39절에 믿음도 없고 선악을 분별하지 못한 어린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또 다윗 왕이 밧세바와 간음하여 태어난 갓난아이가 죽었을 때 다윗 자신도 죽으면 아기가 있는 곳으로 간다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죽어 간 곳은 낙원이었습니다.